정치를 그만두느냐, 경기도지사에 출마하느냐를 두고 지난 20여일 동안 정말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연고 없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경기도에는 저만 연고가 없는 게 아니고 경기도와 연고가 없는 수많은 분들이 경기도에 살고 계십니다. 연고가 없다라는 거는 저는 저희 무슨 결격사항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지사는 말 잘 듣는 공무원을 뽑는 그런 선거가 아닙니다. 경기도는 이재명의 경기도가 아니고 경기도민의 경기도입니다. 지금 민주당 후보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이재명을 지키겠다. 이게 그분들의 아주 핵심적인 공약인데 제가 그 말을 듣고 좀 황당했습니다. 이재명을 지킨다는 게 무슨 소리냐. 이재명을 지키는 거, 그거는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잘 지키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지사는 경기도에 대해서는 정말 그분들이 실패한 소득주도 성장과 일자리 정책 이런 데 대해서 정말 할 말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대구 방문하실 계획에서 박근혜 대통령 사저도 혹시 방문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 그거를 제가 지금 그렇게 공개적으로 그렇게 하겠습니까? 사면이 되고 또 병원에서 퇴원도 하시고 달성의 새로운 사저에 입주하시는 장면을 정말 다른 누구보다도 정말 제가 그런 마음으로 제가 지켜봤습니다. 언제든지 저는 조용히, 언제든지 조용히 만날 수 있으면 만나서 지난 세월에 대해서 흉금을 터놓고 정말 인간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걸 위해서 그걸 지금 선거를 시작하는 사람이 그런 부분들을 제가 선거에 이용하거나 쇼를 하거나 그럴 생각은 제가 전혀 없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경기도민 여러분, 저 유승민은 경기도지사 선거에 도전하겠습니다. 그동안 깊이 생각했고 이제 저의 마음을 확고히 정했음을 보고 드립니다. 제가 가장 깊이 고민했던 것은 저 유승민이 경기도 행정의 책임자가 되는 것이 경기도민들께, 국민들께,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느냐였습니다. 꼭 그렇게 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꼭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23년째 정치의 한복판에서 바람과 서리를 맞으며 키워온 저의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 경기도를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저를 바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저는 평생을 오로지 나라와 국민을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소신과 양심에 따라 옳은 길이라면 그 어떤 고난과 가시밭 길이라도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승부해 왔습니다. 저희 소신과 양심으로 경기도 행정을 깨끗하게, 바르게, 새롭게 이끌어보고 싶습니다. 경기도가 잘 되면 대한민국이 잘 됩니다. 누구나 와서 살고 싶은 최고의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경기도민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도지사가 꼭 되고 싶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정계 은퇴까지 고민할 정도로 고민을 거듭하셨는데 출마로 좀 마음을 돌리시게 된 결정적 계기가 무엇이신가요?
지난 대선 경선을 치르면서 경선에서 패배한 직후에 정치를 그만둘 생각을 깊이 했고 그 생각을 쭉 가져왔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당시 후보께서 대통령 선거운동을 열심히 치르고 있던 와중에 제가 정치를 그만둔다는 게 너무 좀 생뚱맞아서 제가 대선이 끝난 직후에 저의 마음을 밝히려고 그렇게 결심을 했던 게 사실입니다. 대선 직후에 대선 결과가 나오고 대선 직후에 경기도지사 이야기가 갑자기 나오게 되고 정치를 저와 같이 해왔던 분들, 또 저를 지지해 주셨던 분들, 또 여러 곳에서 정말 제가 예상치 못했던 많은 분들께서 경기도지사 출마를 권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치를 그만두느냐, 경기도지사에 출마하느냐를 두고 지난 20여일 동안 정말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제가 정치를 위해서 또 경기도지사라는 그 자리에서 제가 그동안 평생 꿈꿔왔던 그런 정치를 해볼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게 경기도를 위해서, 경기도민을 위해서 저는 좋은 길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도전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경기도에 연고가 없으신데 어떻게 하실 예정이신지 주소지는 혹시 어디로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예. 연고 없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경기도에는 저만 연고가 없는 게 아니고 경기도와 연고가 없는 수많은 분들이 경기도에 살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1,400만 경기도민이라고 그랬는데 1,357만 명이 대한민국 국민들이고 외국인이 또 36만 명 가까이 살고 계시거든요. 지방선거는 외국인들도 또 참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연고가 없다라는 거는 저는 저희 무슨 결격사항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경기도민들께서 제가 경기도 행정의 최종 책임자가 되는 게 그게 경기도를 위해서 그분들을 위해서 옳은 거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저는 그 뜻에 따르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인물의 경쟁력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어떤 후보들보다도 제가 경기도정을 4년간 책임을 지게 되면 정말 잘할 자신 있습니다. 그동안 경기도지사를 해오셨던 분들, 특히 직전에 하셨던 이재명 지사가 잘한 것도 있겠지만 저는 잘못한 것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경기도야말로 어느 지역보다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정말 정말 꼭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개혁, 그거를 해야 할 일들이 아주 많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개혁을 하기에는 민주당의 어떤 후보들보다도 제가 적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김동연 후보도 출마 선언을 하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조금만 크게 말씀해 주세요.
중도성 확장을 좀 이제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는 것 같은데 김동연 후보보다 좀 더 잘할 수 있다고 하시는 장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경기도지사는 무슨 말 잘 듣는 공무원을 뽑는 그런 선거가 아닙니다. 이거는 경기도를 우리나라 정말 경제와 안보의 아주 중심지인 경기도를 책임져야 되고, 거기에는 정말 고도의 정치적 판단이 필요하고 또 중앙정부 또 기초자치단체와 그 중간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분과 민주당의 후보로 거론되는 분들이 저는 뭐 다 장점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분들 모두가 문재인 정부의 실패, 이재명 지사의 실패, 거기로부터 자유롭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는 이재명의 경기도가 아니고 경기도민의 경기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후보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이재명을 지키겠다. 이게 그분들의 아주 핵심적인 공약인데 저는 제가 그 말을 듣고 좀 황당했습니다. 이재명을 지킨다는 게 무슨 소리냐. 제가 경기도지사가 되면 이재명 지사가 했던 것 중에 잘한 거 있으면 개성을 하고 잘못한 것은 고치고 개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민주당 후보가 경기도지사가 되면 과연 그런 개혁을 해내겠느냐. 지금도 문재인 정부의 일자리 실패, 부동산 실패 이런 데 대해서 공개적으로 말도 제대로 못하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과연 그런 개혁을 해내겠느냐. 굉장히 저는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누누이 강조한 경기도의 미래를 위한 개혁, 그거는 민주당 후보들의 손에 맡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을 지키는 거, 그거는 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잘 지키겠습니다.
당선인하고 교감이 좀 있었습니까?
예.
당선인하고 교감이 좀 있었습니까? 출마 결심을 하시는 데 있어서.
당선인.
예.
윤석열 당선인과는 전혀 교감이 없었습니다. 이거는 뭐 100% 전적으로 제가 고민했고 제 뜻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구에서 오래 정치활동하셨는데 뭐 떠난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대구시장 선거에는 관심이 없었는지.
대구시장은 제가 정치를 23년째 해오면서 대구시장에 출마하라는 그런 권유를 받은 게 20년 넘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제가 대구에서 국회의원 생활을 4선 국회의원을 했지만 한 번도 시장 생각은 진지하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구시 정치를 한 거 사실이죠. 사실인데 제가 늘 대선 때도 경선의 후보로 나와서도 우리 국민의힘이 보수정당이 국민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영남에 고립되고 매몰되는 그런 정당이 아니라 제가 중수층이라고 표현을 쓴 중도층, 수도권, 청년층의 마음을 얻어야 된다고 제가 뭐 여러 번 강조를 해왔던 사람입니다. 제가 했던 그 말, 그거를 제가 경기도에서 꼭 한번 실천을 해 보이고 싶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못한 점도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점을 좀 부족하다고 보셨는지 궁금하고 어떻게 좀 개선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오늘 경기도 공직사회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경기도 공직사회를 개혁하겠다. 부정부패 비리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정말 깨끗하고 바른 그런 경기도 행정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지 않습니까? 거기에 비춰보면 이재명 지사 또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 경기도지사 시절에 있었던 많은 일들이 저는 잘못한 것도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많은 국민들께서 그런 지적에 동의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아까도 뭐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문재인 정부와 또 경기도에서 실패한 부동산 정책, 일자리 정책, 복지 정책, 보육 정책, 교통 정책 이런 데 대해서 정말 다음 도지사가 개혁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이재명 지사가 해왔던 것을 뭐 그대로 계승한다고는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두 달간 선거운동을 하는 기간 중에 이재명 지사의 공과 과에 대해서는 제가 분명히 공은 그대로 제가 계승을 하겠다. 그렇지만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왜 잘못인지를 이야기하고 그걸 어떻게 개혁하겠다는 말씀을 제가 경기도민들께 계속 드리겠습니다.
후보님, 저희 문재인 지지자들은 이번 대선 때는 전략적 지지를 했지만 이번 경기도지사 때는 전폭적 지지를 드릴 생각인데요.
네.
그래도 문재인 대통령께서 잘하시는 국정원 중에 잘하신 점이 있다면 그걸 좀 언급해 주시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마찬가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잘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계승을 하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해서 국민들한테 고통을 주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분명히 고쳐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인구 1,400만이 사는 경기도에서 그런 이렇게 과거의 잘못을 고쳐나가고 미래를 위해서 개선해 나가려는 그런 노력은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과거의 어떤 정치인에 대해서도 개인적인 감정이나 정치보복의 차원에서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주자들이 경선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경선에는 어떻게 임하실 생각이 있습니까?
아, 당연합니다. 예, 제가 도전하겠다고 말씀을 드린 거는 당연히 당내 경선부터 제가 모든 다른 후보들하고 우리 당내 다른 후보들하고 똑같은 조건에서 제가 당에서 정한 어떤 룰이라도 저는 그대로 수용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일체 이야기를 안 하고 그대로 수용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일자리, 주택, 교통, 그 다음에 일자리, 주택, 교통, 복지하고 보육 이렇게 5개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교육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교육은 뭐 교육부하고 교육청이 있으니까 도지사의 역할은 저는 아무래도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보육은 그렇지 않습니다. 도지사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문재인 정부에서 고통을 받고 서울에 살다가 도저히 집값 때문에 서울 부근에 가까운 경기도의 신도시든 구도시든 경기도로 옮겨간 그런 30대, 40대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이 제일 고통을 받고 있는 게 일자리하고 보육하고 주택하고 교통하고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경기도의 도정을 꼼꼼히 살펴보고 제가 도지사가 돼서 4년 동안 어디에 주력하겠다라는 것을 하나씩 그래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몇 번 강조했습니다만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지사는 경기도에 대해서는 정말 그분들이 실패한 소득주도 성장과 일자리 정책 이런 데 대해서 정말 할 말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택 문제 마찬가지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동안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생각해왔던 정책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걸 경기도의 실정에 맞게 수정 보완해서 하나씩 발표를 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그 김동연 전 부총리 이제 입당과 후보 이제 출마 선언을 하셨는데 그분이 문재인 정부의 첫 경제부총리였고 제가 기획재정위원회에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하고 대화를 한 것도 굉장히 <laughs> 많이 기록으로 남아있는데 저는 그분이 소득주도 성장과 부동산 정책의 실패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자기가 경기도지사가 되면 이걸 이렇게 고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는데 기대를 했는데 그런 이야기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그 전 지사에 대해서 모든 민주당 후보들이 찬양 일색으로 나가는 게 저는 굉장히 좀 이상했습니다. 또 예. 예,
방금 말씀하셨는데 오늘 출마 선언한 김동연 후보가 의원님 보고서 경제 운영에 직접 하기보다는 옆에서 평가, 비판하는 역할이었다고 지적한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저는 뭐 20살이 되기도 전에 경제학과를 가가지고 평생 경제만 공부해오고 경제만 고민해왔던 사람입니다.
정치를 한 경제에 대해서 정치를 하면서 고민했던 사람으로서 제가 공무원 출신들에 대해서 늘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경제 공무원, 경제 관료들이 중심을 잡아야 할 일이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IMF 위기, 2008년의 금융위기, 또 최근에 코로나 사태 이후에 여러 그런 장면들이 많았는데, 글쎄요, 저는 그분은 그런 말씀을 할 자격이 좀 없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분은 문재인 정부의 실패한 소득주도 성장과 실패한 부동산 정책의 가장 큰 책임이 있는 분인데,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반성 없이 그런 말을 한다는 것은 좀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예.
말씀을 좀 이어서 여쭤보면요.
네.
민주당의 네 후보가 나오셨는데 그 후보분들 중에서 가장 어려울 후보라고 보시는 분은 어떤 분이신가요?
글쎄요, 저는 민주당의 후보가 아직 정해지려면 아직 멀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어느 후보가 민주당의 최종적인 후보로 그렇게 결정이 되더라도 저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길 것이고, 승패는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경기도민들께서 한 표 한 표로 결정하시는 거기 때문에 경기도민들께서 저에 대한 기대가 더 높으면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전혀 신경을 쓰지를 않습니다. 네.
공직자의 부정부패나 이제 비리 무관용 원칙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 이재명 지사와 좀 관련이 있는 대장동 의혹이나 이걸 좀 염두에 두고 하신 발언이신지 궁금해서.
대장동 의혹은 대선 과정에서 나왔던 후보들의 각종 비리 의혹에 대해서는 저는 새로 출범하는 새 정부가 정말 정상적으로 하자면 그거는 여야 가릴 것 없이 다 엄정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대장동 의혹도 그 중에 하나고, 우리가 대선 과정에서 대장동의 몸통이 이재명 지사 아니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왔지 않습니까? 대장동이 그 사건이 벌어지게 된 그 경기도의 공직사회를 제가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당연히 저는 제가 말씀드린 부정부패나 비리에 대해서 무관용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깨끗한 경기도를 만들겠다는 것은 방금 기자분 질문하신 그게 당연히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만약에 된다면은 사면하고 다음에 어떤 정치 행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무슨 뜻인지 잘 알겠는데요.
대선 출마는
예. 무슨 뜻인지 잘 알겠는데요. 다음 대선에 대해서는 저는 드릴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지금 경기도지사 자리에 출마를 하면서 제가 다음 대선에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 부분은 제가 4년 동안 경기도지사를 어떻게 했느냐에 저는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경기도지사도 제대로 훌륭하게 업무를 수행을 못 해내면 그 경기도민들이나 국민들께서 평가가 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4년 동안 제가 경기도지사로서 정말 경기도의 발전을 위해서 거기에 전력을 할 생각이고, 그 다음 문제는 저는 제 4년의 뭐라 그럴까요? 성취라 그럴까? 거기에 대한 평가, 거기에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
고향이기도 하시고 오랫동안 정치 생활 하셨던 대구 떠나시는데 아쉬움 없으십니까?
아쉬움 있죠. 예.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예, 제가 언제 대구에 한번 갈 생각입니다. 가서 대구에서 정치를 해왔던 사람으로서 당연히 가서 거기 대구 시민들, 대구 경북 시도민들한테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그렇게 오는 게 개인으로서 정치인으로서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캠프에 와서 청소하겠다는, 무료로 청소하겠다는 사람 한 사람 빼놓고는 아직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좀 정비를 하고 공약도 다듬고 그러고 나서 적절한 시기에 대구를 찾아가서 제가 태어나고 학교도 다니고 정치도 했고 그랬던 그 대구 시도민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대구 방문하실 계획에서 박 전 대통령 사저도 혹시 방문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 그거를 제가 지금 그렇게 공개적으로 그렇게 하겠습니까? 저는 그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사면이 되고 또 병원에서 퇴원도 하시고 달성의 새로운 사저에 입주하시는 장면을 정말 다른 누구보다도 정말 제가 그런 마음으로 제가 지켜봤습니다. 언제든지 저는 조용히, 언제든지 조용히 만날 수 있으면 만나서 지난 세월에 대해서 흉금을 터놓고 정말 인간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걸 위해서 그걸 지금 선거를 시작하는 사람이 그런 부분들을 제가 선거에 이용하거나 쇼를 하거나 그럴 생각은 제가 전혀 없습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